반갑다, 정신체여. 이제는 내가 다른 반역자 무리와 초월체로부터 네 연결을 끊었다는 걸 알았겠지? 이해해라. 개인적인 원한은 아니니까. 네가 그들 손에 들어가는 위험을 감수할 수 없기 때문이다. 넌 이제 내 것이다. 내게 복종하면 살려주겠다.
여왕, 방해해서 죄송합니다. 기다리시던 손님들이 도착했습니다.
이제야 왔군. 생각보다 늦게 도착했어.
그래, 다들 여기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라고, 사라.
아직도 날 의심하는 거야, 짐?
늘 그렇지.
허, 아이어에서 너희 둘에게 접촉했을 때 새로운 초월체를 UED가 조종하려 한다고 했었지. 그래, UED가 해냈다. 놈들이 초월체를 길들이는 데 성공했고 이 구역의 저그 무리를 조종하고 있어. 그래서 도움을 요청한 거다.
우리가 널 도와 UED를 제거하면 너 혼자 저그를 지배하려는 속셈이겠지.
틀렸어, 피닉스. 지금 처치하지 못하면 놈들이 이 구역을 점령하고 우리를 노예로 만들 거야. 당신은 내 말이 맞다는 걸 알겠지, 짐? 지구의 역사를 공부했으니 UED의 목표가 뭔지 알잖아. 저그를 조종하는 건 시작에 불과해.
글쎄, 잘 모르겠어.
여왕님, 끼어들어 죄송합니다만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하필 이런 때에. 여러분, 이 대화는 나중에 계속해야겠어. 말해봐라, 듀란.
사이오닉 분열기 신호가 여기 타소니스에 도달하여 우리 무리의 결속이 깨졌습니다. 지난 몇 시간 사이 여왕님의 졸개들이 서로 다투기 시작하면서 하이브 클러스터가 통제불능 상태에 빠졌습니다.
정말 짜증나는군, 정신체야. 아직 내 수중에 있는 저그를 데리고 하이브 클러스터에 더는 피해가 가지 않게 막아라. 하이브 클러스터가 내 부하들의 손에 파괴되는 꼴은 볼 수 없다.
지독한 교란, 타르소니스 행성 위 케리건의 요새. 저그 캠페인 칼날 여왕. UED 세력은 차행성을 지배하며 미성숙 초월체의 굶주린 무리들을 노예로 만들었다. UED의 강력한 정신파 교란기는 케리건의 남은 무리들에 대한 조정을 무력화시켰고, 이 코프룰루 구역에서 UED의 우세는 상대가 없을 정도가 되었다. 케리건은 가망없는 동맹의 구성을 모색하며 정신파 교란기를 파괴하고 UED의 초월체 지배를 끊는 것을 계획한다.
지구 집정연합 세력이 차행성을 점령하고 어린 초월체의 개걸스러운 무리들을 지배하기 시작했다. 연합의 강력한 사이오닉 분열기가 남은 무리에 대한 케리건의 지배력을 약화시키며 UED는 이 구역에서 독보적인 위세를 떨친다. 케리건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동맹과 손을 잡고 사이오닉 분열기를 파괴하여 초월체에 대한 UED의 통제력을 소멸시키려 한다.
자, 고장난 시계 자꾸 쳐다보지 마시고요. 자, 진희 씨, 아까부터 자꾸 가사 얘기를 해서 그러는데요. 정말로 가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좀 음악을 들을 때 가사까지 음미하게 되면서 듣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곡도 귀 기울여 들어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하라면 1.
이제부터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왜 민속 썰매냐라는 것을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썰매가 틀립니다. 널판지는 다 똑같습니다. 널판지는 똑같고 뭐가 하나 틀리냐? 바로 밑에 부분입니다. 이 밑에 부분. 이 밑에를 철사로 한다는 겁니다. 철사.
예.
날로 하는 게 아니라 철사. 이렇게 해서 민속 썰매라고 합니다.
저희들이 예전에 철사로 했어요.
자, 1라운드 깃발은 9개입니다. 깃발은 9개. 그리고 선수들은 10명의 선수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저렇게 썰매를 탔어요.
명령은 그대의 뜻대로 아크나갈라. 신속하게 아이어를 위하여. 집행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대의 뜻대로. 무슨 부탁인가? 아크나갈라. 그대의 뜻대로 아이어를 위하여. 그대의 뜻대로. 명령은?
명령 대기 중.
집행관 아크나갈라. 그대의 뜻대로. 무슨 부탁인가? 아이어를 위하여 신속하게. 명령은 아크나갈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크나갈라.
전투가 날 부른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집행관 아크나갈라. 무슨 부탁인가? 신속하게. 아크나갈라.
전투 준비 완료.
무슨 부탁인가? 아크나갈라. 그대의 뜻대로 아이어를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크나갈라.
사팔라타스.
아이어를 위하여.
아둔 토리다스.
신속하게.
원형말마. 이동 중.
무슨 부탁인가? 명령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름에 응하오.
길이 정해졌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길이 정해졌다. 같은 생각. 명령은 그의 뜻대로.
칼라수스. 알았다.
명령은
송신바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에 굶주렸다네. 명령은 신속하게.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도움이 필요합니다.
무슨 부탁인가? 아크나갈라 신속하게. 아이어를 위하여. 그의 뜻대로. 무슨 부탁인가? 아이어를 위하여 신속하게. 아크나갈라 그의 뜻대로. 아크나갈라 신속하게. 그의 뜻대로.
지독한 교란, 타르소니스 행성 위 캐리건의 요새. 저그 캠페인 칼날 여왕. UED 세력은 차행성을 지배하며 미성숙 초월체의 굶주린 무리들을 노예로 만들었다. UED의 강력한 정신파 교란기는 캐리건의 남은 무리들에 대한 조정을 무력화시켰고, 이 코프룰루 구역에서 UED의 우세는 상대가 없을 정도가 되었다. 캐리건은 가망없는 동맹의 구성을 모색하며 정신파 교란기를 파괴하고 UED의 초월체 지배를 끊는 것을 계획한다.
지구 집정 연합 세력이 차행성을 점령하고 어린 초월체의 개걸스러운 무리들을 지배하기 시작했다. 연합의 강력한 사이오닉 분열기가 남은 무리에 대한 캐리건의 지배력을 약화시키며 UED는 이 구역에서 독보적인 위세를 떨친다. 캐리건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동맹과 손을 잡고 사이오닉 분열기를 파괴하여 초월체에 대한 UED의 통제력을 소멸시키려 한다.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확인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수신 완료. 대기. 통신 개시. 수신 완료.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확인 완료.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여부가 있겠습니까? 좋습니다. 준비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준비 완료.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확인 완료. 수신 완료.
사령관님, 좋았어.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확 불질러 버릴까요? 개시.
사령관님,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하군요.
준비 완료.
훌륭하군요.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목표 위치는
무선 교신기 가동.
아주 잘 들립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훌륭하군요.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화면 잡혔습니다. 시작합니다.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자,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시스템 작동 중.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마누라 본부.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마누라 본부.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좋았어.
수신 완료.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준비 완료.
확 불질러버릴까요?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